자, 지금 대선에 출마한 이 여야, 뭐 이재명 후보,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 최근 들어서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공약들을 뭐 서로 경쟁적으로 예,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관심을 좀 끌만한 것 중에 하나가 주택 공급을 정말 폭탄 던지듯이 그냥 예, 쏟아내는 약간 이제 그런 예, 공급 폭탄 계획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음. 뜻이, 아. 아. 그렇죠. 예. 이십삼 일 날 이재명 후보 문, 어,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 사과하고 반값 아파트 대량 공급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예. 예. 예.
총 삼백십일만 호 공급, 김포공항 존치 주변에 이십만 가구 공급하겠다.
예.
어휴, 뭐 좀 엄청납니다. 왜냐면 이, 이 서울의 주택수가 삼백구십만 호입니다.
예.
근데 백칠만 가구를 공급 공약했습니다.
예.
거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예.
그러면서 공급 과잉이란 말씀을 하시더라도 반드시 대량 공급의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규모를 강조했습니다.
예. 예. 자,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예.
왜 이재명 후보가 반값 아파트, 저, 어? 임대주택을 강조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대신 뭐 공급에 대해서 별로 뭐 이백오십만 가구 말씀하셨지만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어가지고 아, 무슨 우리 임대주택 별로 원하지도 않는데 무슨 임대주택만 하냐 뭐 이런 저희들이 한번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좀 비판이 좀 많았죠.
맞죠? 그랬더니 이제 아, 기존에 공급 계획이 부재했다. 그다음에 뭐 임대형 아파트 중심이었는데 확 달라졌어요.
예. 예.
구체적으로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보면 다시 볼까요? 이제 김포공항 주변에 이십만 호.
예.
물론 그렇다. 옛날에는 그 공항을 갖다가 논란이지만 김포공항 폐지는 아, 공항 이전은 계속 검토하겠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되면 이십만 호면 자 어디 강서구에 팔만 호, 계양, 그다음에 이쪽에 그러면 십이만 구인데 계양이 만 칠천 가구고 대장이 이만 가구, 이만 가구 수준이었어요.
예. 예. 예, 이미 이제 개항하고, 예, 예. 예, 대장지구.
십이만 가구니까 그러니까 이쪽에 계양지구를 좀 확대하거나 이쪽을 확대하겠죠.
예. 그렇죠.
그다음에 아니면 이쪽에 김포 고촌지구를 활용하거나 이렇게 되겠죠.
예.
근데 물론 제가 보기에는 김포공항 주변에서 이십만 가구 만드는 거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하면 공무원들이 지혜를 짜내가지고 이십만 가구 한 십만 가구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저쪽에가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김포 얘기하면서 아마 조금 예, 여유 부지들은 좀 있긴 있습니다.
예. 마, 예. 진짜 여유부 좀 많이 있으니까. 그, 하지만 이십만 가구까지는 좀 힘들지만 십만 가구라도 만들면 그게 어딥니까?
예, 예. <laughs> 예. 네. 일단 뭐 의혹은 높이 사겠습니다.
예.
예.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왜, 왜 가능하냐면 여기가 이제, 여기가 김포공항이에요.
예.
여기 보면 옆에 논이 많아요. 여기, 여기 강서구에 논 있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여기 대장지구고 그 사이에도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요 고촌과 요, 요 김포, 김포 사이.
예.
여기 지금 논밭이에요. 이거 활용하면 돼요.
예.
그러면, 어.
근데 공항 소음은 어떡할지.
아니, 근데 옆에, 어차피 옆에, 옆에도 지금 다 있어요.
<laughs> 그게 좀 걱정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김포공항 활용도를 좀 줄이겠죠.
예. 해결해야 될 뭐 이제 문제점은 좀 있습니다.
예, 과제들은 있죠.
과제는 있지만 여튼 하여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의욕이 중요한, 의욕도 중요하다.
예. 예. 그리고 왜 그 여기가 가능하냐면 김포가, 김포공항 이쪽이 되지 않습니까?
자, 예.
이거 이미 어?
예.
이, 김, 김부선, 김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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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부선이요. 네. 김용선이죠, 이제. <laughs>
김영선 라인이 있으니까 이 주변에다가 여기 이쯤에 장기 쪽에다가 한 십만 가구 만들면
네. 예. 그쪽에 부지가 충분히 있다고 그랬었죠.
이도 이거 충분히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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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부지 많아요. 김포가 평야지대였기 때문에 부지가 많아요.
네. 예.
그리고 도로 계획도 어느 정도 지금 뭐 철도 계획, 광역철도 계획도 지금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어려운 계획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결국 지티엑스나 이런 것도 또 추가로 오늘 또 그 얘기 나왔지만, 예, 지티엑스가 아마 추가적으로 놓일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예, 예, 예. 그 뒤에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일 호선 지하화 팔만 호.
예. 아, 예. 일 호선.
이건 좀 쉽지 않다고 하네요.
예, 예.
전문가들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거는 뭐 임기 내에 불가능하고, 어?
예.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되면 공무원이 여기 못하면 무엇을 뭐가 만들어내겠죠.
뭔가 다른. 네, 예.
옛날에 엠비도, 엠비 공약이 그렇게 정교하진 않았어요. 근데 공무원들이 만들어 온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태릉, 홍농, 창동, 국공유지 이만 가구.
예.
여기서 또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재개발, 재건축.
예.
리모델링 완화로 십만 가구, 노후 영구 임대단지 재건축으로 십만 가구 공급. 이거는 사실은 영구 임대단지는 이전할 수 있는 데를 지금 아파트를 확보해야 돼요.
예.
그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것도 막 사실은 임기 내에는 힘들지만 그 터를 잡을 수 있어요. 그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지금 서울시에서 확 풀어주겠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리모델링 이거는 현실성이 있어요. 있지만 문제는 뭐냐? 임기 내에는 사실 쉽지는 않지만 터전을 잡아놓으면 이게 뭐 임기 후반전쯤 가서 아마 본물 터듯이 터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저는 영구임대주택 보면 노원, 송파, 강남, 강서 어, 많이 있어요.
예. 상당히 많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이재명 후보의 뭐 독창적인 생각도 아니고 서울시부터 옛날부터 이게 이, 이 방안에 대해서 여러 연구를 해왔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건 뭐 비현실적인 주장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제일 재밌는 게 용산 십만 가구 공급하겠다.
예.
야, 이거는 지난번에 더불어민주당 강병원 최고위원이 부지 용산공원 절반만 활용하면 분당 신도시보다 많은 구만 가구의 공공임대주택 공급 가능하다.
예. 예.
근데 이게 뭐냐면 용산공원이 지금 미군 반환 기지 반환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그 후보 시절에 이 생태공원 약 공약했어요.
예.
약 구십만 평으로 확대됐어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여기 이쪽에 아, 유엔사 수성부.
예.
근데 여기는 어차피 그렇게 규모가 안 크니까 어, 여기다가 대형 공원 만드는 건 좋지만 만들어봤자 이 주변에 용산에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용하고 뭐 마산탄, 예?
처럼 만들자 뭐 이런 뭐 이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그에 반대하는 여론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쉽지는 않지만 제가 보기엔 십만 가구는 너무 많고 한 이삼만 가구라도 여기서 뭐 청년 세대, 청년들 주택이니까 뭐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고밀도로 지으면 주변에 뭐 그것도 뭐 사실은 공급 폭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굉장히 어쨌든 큰 파괴적인 그거예요. 공약을 했어요.
예.
그다음에 국민의힘 윤석열, 윤석열 후보 일월 칠일 날 지티엑스 연계 주택 개발 했었어요.
예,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예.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저는 파괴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팔당 여주까지 뚫는 이게 보면 자 이제 A, B, C, A, C, D 있는데 E, F 노선을 만들겠다는 건데, 근데 뭐 여러 노선이 있지만 이게 확정이 되면 C 노선에서는 동두천, A, C 노선은 평택, D 노선은 김포, 팔당, 여주, E 노선에 남양주 이런 데 대형 신도시 개발 가능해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티엑스 왜 만드는 겁니까? 사실은 출퇴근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한 시간, 두 시간 걸리던 게 지티엑스 타면 삼십 분에 와요. 이쪽에서도 하면서 컴팩트 시티 조성하겠다 뭐 이런 계획을 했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사실은 현실적으로 들어가면 컴팩트 시티라는 게 뭐 역세권 따라 삼만 가구, 이만 가구짜리의 어떤 어 병원, 상점, 학교 뭐 이런 인프라 갖춘 데 짓겠다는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고밀도로 그 지티엑스 출발하는 선에다가 지어버리면 굉장히 대규모 신도시 개발 가능하고 우리가 지티엑스 이미 계획 지금 하고 있, 있고 공사 중인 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끝부분만 좀 더 확장을 해버리면 굉장히 그 주택을 저렴하고 어, 대량으로 공급하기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정말 이런 어, 거창한 계획을 들고 나와도 이분들이 실제로 이거 실행되려면 최소 오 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어쨌든 순위로 보면 어, 신도시 개발은 오, 칠 년 걸리니까 그래서 이분들도 잘 알고 후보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능한 대책들도 뭐 리모델링이라든지 재건축, 재개발이라든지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신도시 개발 예정 부지의 밀도를 높인다든지 그런 걸로 아마 공급을 어쨌든 확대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공공주도 삼공팔공 해서 공급 폭탄 계획돼 있어요. 그게 막 이천사 년, 오 년 되면 쏟아져 나올 거예요. 거기다가 이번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그분들이 쏟아내는 공급 폭탄까지 합치면 상당 기간 우리가 주택 공급 부족에 대한 논란들이 사라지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 그런 전망도 돼요.
예.
근데 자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고민했던 게 이제 집값 이 이윤 두 후보가 극과 극의 어떤 부동산 정책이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이재명 주로 어, 임대주택, 그다음에 규제 위제, 윤석열 어, 규제 완화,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 그다음에 아, 양도세, 재산세 부담 축소 뭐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두 분이 굉장히 극과 극의 정책이었다고 저희가 그런 평가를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와서는 어떻게 되냐면 똑같아졌어요.
예, 점점 닮아가고 있죠.
<laughs> 네.
예.
이재명 후보도 지티엑스 신규 노선 추가하겠다.
예.
그 신규 노선 대개 보면 윤 후보가 제시한 건 비슷해요.
예, 예, 예. 비슷합니다. 예.
누가 먼저 발표했느냐 정도지 이것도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윤석열과 똑 닮은 지티엑스 공약.
그다음에 또 이재명 후보가 일기 신도시 재건축 규제 완화. 이 재건축 규제 완화는 또 우리 저 또 다른 경쟁 후보의 전매 특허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똑같아졌어요.
예. 예.
더군다나 한 발 더 나가서 이재명 후보는 사종 일반 주거지역 신설하겠다.
예.
용적률 오백 퍼센트까지 올려가지고 재건축 허용해주겠다. 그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신속협의제 도입하겠다.
예.
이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지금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신통기획, 신속통합기획 비슷한 내용이에요.
예. 그렇죠.
그다음에 이재명 그린벨트 해제 통해 택지 공급도 고민하겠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재명 윤석열 데칼코마니 공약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 뭐 다 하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예. 네.
뭐 그랬더니 뭐 동아일보 사설에 이윤 돈 없는 공약 베끼기, 누가 더 낯 두꺼운, 낯 두꺼운지 경쟁하나, 베끼고 주고받고 붕어빵 이윤 공약, 후보 이름 가리면 누구 건지 이윤 공약 일치 사례만 십육 건인데 부동산 공약도 처음에 너무 정반대여가지고 저희들이 당황했어요.
<laughs> 주고받고 예. 예.
그래서 서로 좀 베껴라 그런 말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두 분의 정책이 좀 정상반대는데 현실적으로 집권하시면 서로 상대방의 정책도 좋은 정책이 있으면 벤치마킹 하셔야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저희 그게 벌써 한, 한 달 반쯤인가 한 달 전쯤에 제발 좀 베껴라고 그랬는데 정말 서로 베껴가지고 똑같아졌어요.
예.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되는 저희는 반대 안 해요.
예.
주택 공급을 늘려서 싸게 공급을 하게 하겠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
예.
왜 이렇게 되냐? 결국은 대선에서 김현미 효과가 극대화됐어요.
아, 예. 김현미 효과요. 예.
김현미 장관 시절에 집 절대 부족하지 않다.
예, 예.
집은 공급이 아니라 수요 때문에 만든 거다. 그래서 규제 강화 막 했잖아요.
예.
그러다가 집값이 지금 뭐 거의 서울은 두 배 올라버렸어요. 그러면서 대선 후보들이 이제 다 눈치를 챘어요.
예.
공급을 늘려야 되겠다. 그래서 결국 뭐냐? 대선 후보들의 공통된 인식이 뭐냐면 우리 사회의 공통적인 인식이에요.
예.
수요 억제 정책, 실패를 이제 수요 억제 정책만 가지고는 안 된다.
예.
그다음에 공급 촉진을 위한 규제 완화, 재개발, 재건축 필요하다.
예.
그다음에 그린벨트 해제도 필요하다. 그다음에 지티엑스 신설을 통한 공급 확대, 종부세 등 세제 완화 필요하다. 그래서 여야 양 후보가 부동산 정책에서 상당 부분 의견 일치를 봤어요.
예.
결국 김현미 장관이 큰 역할을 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또 소환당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뭐냐면 이번 대선이 부동산 시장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한다.
예. 예.
그러니까 공급 부족론이 공급 폭탄론으로 지금 뭐 대통령이 누가 되더라도 이렇게 후 유세 과정에서 공급 폭탄 정책을 막 투, 투척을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국토부 이런 데서 정책 뒷받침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다음에 지티엑스 만들겠다고 해놓고 안 만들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까지 뭐 어쨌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대량 공급, 공급 폭탄 앞에 장사 없어요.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 그런 것이 상당한 심리적 영향을 줘요.
예. 예.
그리고 어, 문정부에서 만든 삼공팔공 뒤늦게 이제 문정부도 어, 사죄하고 공급폭탄 던졌어요.
예.
그러면 그래서 뭐냐 하면 지금 솔직한 얘기로 앞으로 사, 오 년, 오, 육 년 후에는 일본처럼 야, 이거 집값 폭락하는 거 아니냐.
예.
저는 사실 그런 느낌 들어요. 이게 정말 이분들이 공약하신 대로 공급폭탄이 투하되면 오, 어느 순간에 정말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저, 어, 이재명 후보가 서울 아파트의 삼분의 일에, 주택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에, 에, 해당하는, 그다음에 서울에서만 백만 가구, 응, 가구.
삼백십만 가구. 예. 예. 서울에서만 백만 가구. 예. 삼분의 일이죠.
어, 물론 본인 시절에 아, 안 되겠지만 그런 계획을 짜놓으면 계획의 한 절반 정도 돼요.
예.
그러면 한 오십만 가구 공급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어마어마한 공급이 되는 거예요.
오십만 가구는 어마어마한데 서울에서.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말씀드렸지만 지티엑스라는 게 서울을 사실은 확대시키는 거예요. 그 서울에 삼, 솔직히 서울 시내에서도 강남에서 뭐 강북 가는데도 막 한 시간씩 걸리잖아요. 근데 저 시 외곽에서 삼십 분 만에 들어온다. 그럼 서울이 그만큼 커지는 거예요.
예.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두 분의 공약에 이제 저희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얼마나 이제 과연 이게 실현이 될 것이냐라는, 어, 지금 이제 사실은 뭐 약간 일각에서는 또 던지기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로 좀 예, 예.
음, 음. 아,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과거에 이명박 대통령도 던지기였던 것 같아요. 저는 보기에는 그렇게 정교한 대책이 아니었어요.
<laughs>
근데 오히려 이명박 대통령의 그 보금자리 주택은 당선되신 다음에 국토부에서 정교하게 해가지고 시장에 쏘아붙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방향을 가지고 계시면 던지기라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어찌됐건 이제 좀 실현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어떤 이제 누가 당선이 되든 간에 예, 결국은 이제 이게 구체화돼서 현실화돼야지만이 예, 집값이나 이제 주택시장이 좀 안정이 될 것 같다.
음. 예. 음. 그렇죠.
결국 뭐 근데 이제 또 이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거꾸로 또 기대감만 잔뜩 부풀려 놨다가 이게 또, 어, 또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좀 있어서 한 여튼 뭐 좀 두 분이 실제로 좀 진짜 책임 있게 뭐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니, 막 후보 때야 모르겠지만 되시면 책임을 지고 하시겠죠.
예. <laughs>
아, 뭐 대통령이 뭐 그 정도 못할 것 같으면 대통령 왜 합니까?
예. 저희가 그럴 만한 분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는 게 아무래도 예.